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엘 올람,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영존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 올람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뜻하는 엘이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영존하는, 영원히 존재하는 거기에 해당되는 올람이라는 단어를 결합시켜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엘 올람이라고 하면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영원토록 계시는 하나님, 영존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곳곳에 영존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발견할 수 있는 구절은 창세기 21장 33절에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21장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계시고 점점 그를 강성하게 만들어 주시니까 주변에 있는 이방 민족들이 한편으로는 아브라함을 견제하고 또 한편으로는 나중에 아브라함이 강성해져 가지고 자기들을 공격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 그와 평화협정을 맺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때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그 부족의 왕이 자기의 군대의 총대장 비골을 데리고 아브라함에게 나아옵니다. 그래서 그와 그의 자손들이 서로 간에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그가 아브라함에게 너와 너의 자손들은 나중에 나와 내 아들과 내 아들의 아들들에게 아무런 거짓이나 악을 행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을 걸고 맹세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사이좋게 지내고 친절을 베풀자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거기에서 맹세를 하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비멜렉을 책망합니다. 아비멜렉의 종들이 그 아브라함이 판 우물들을 폭력으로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양을 기르는 이 목자들은 반드시 양을 키울 때 필요한 것이 물과 풀이 있어야 됩니다. 그 중에도 풀이 잘 자라게 하려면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냇물이든 강물이든 이런 물이 필요하고 또 광야에서 물을 구할 수 없으면은 우물을 파야 됩니다.
옛날에는 그 토지에 대한 소유권 개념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어디서 어디까지는 누구의 땅이다 측량을 해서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유목민들이 그냥 공통으로 넓은 광야 임자 없는 땅이기 때문에 그냥 씁니다. 우물은 누구의 것이 되느냐? 최초로 우물을 발견했거나 아니면 그 우물을 판 사람이 그 우물의 소유자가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분명히 우물을 파서 자기 소유로 삼았는데 아비멜렉의 종들이 그 우물을 빼앗았다는 겁니다. 종들이 빼앗았지만 그 뒤에 누가 있겠습니까? 아비멜렉의 권세를 믿고 그런 일을 자행한 겁니다. 아비멜렉도 다 알고 있지만 자기 그 종들이 하는 일들을 묵인하는 겁니다. 그게 자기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이죠. 서로 아브라함과 아비멜렉 사이에 상호 불가침 평화협정 조약을 맺기는 했는데 아브라함이 폭력으로 우물을 빼앗은 그 사실에 대해서 지적하고 책망을 합니다. 아비멜렉이 누가 이 일을 행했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나도 오늘 처음 들었다. 그렇게 변명을 합니다. 그 자리에서 아브라함이 양들과 소들을 취해서 아비멜렉에게 주고 그 두 사람이 이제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맺으면서 피차간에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그 우물을 가리켜서 브엘세바라고 합니다. 브엘세바라는 말은 맹세의 우물, 언약의 우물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최남단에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단까지, 남쪽으로는 브엘세바까지가 이스라엘의 영토입니다. 그래서 유다 맨 남쪽 광야 사막으로 가는 그 접경 지역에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 그 이름을 따서 지명이 브엘세바입니다. 그리고 서로 간에 맹세하고 아비멜렉과 비골은 떠나갔습니다. 그때 33절에 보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작은 숲을 심고 거기서 주, 곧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영존하신 하나님을 히브리어에서 엘 올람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 우물을 얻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약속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전역을 아브라함에게 상속 유산으로 주겠다고 했습니다. 영원토록 그와 그의 후손들이 그 땅을 받아 누릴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따라서 땅이라고는 한 뼘도 없고 나그네 생활, 유목 생활을 하는 아브라함이 그 우물을 얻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영존하는 언약의 일부라는 겁니다. 광야 메마른 땅에서 우물 찾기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오늘날은 수맥 탐사해가지고 정확한 지점을 찾아서 시추를 하면은 물이 솟아나오곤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땅 밑에 물이 흘러가는지 안 흘러가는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파면 우물물이 솟아나게 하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아무리 땅을 파도 우물이 안 나오는데 아브라함이나 이삭이 파니까 우물물이 솟아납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그에게 약속으로 주었다는 그 증표입니다. 근데 지금 아브라함이 아비멜렉하고 불가침 조약을 맺었죠. 서로 간에 친절을 베풀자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약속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아브라함 죽으면 어떡합니까? 죽으면 이삭이 약속을 물려받아야 되는데 아비멜렉이 싹 잡아떼고 모르는 척하고 다시 우물을 빼앗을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약속의 증표로 암양 7마리를 주고 거기에서 맹세를 하고 서로 간에 맹세한 맹세의 우물, 이름도 브엘세바 그렇게 지었는데 만약에 아브라함이 죽고 나면 어찌 될지 모릅니다. 또 약속은 아비멜렉이 했습니다. 아비멜렉이 죽었는데 아비멜렉의 아들이나 손자가 나는 그런 약속 모르겠다 하고 잡아떼면 또 어떡합니까? 누가 이 일의 증인이 되겠습니까? 누가 이 우물을 지켜주겠습니까? 이 땅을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영원토록 차지하게 된다 약속을 했는데 누가 그 약속을 수천 년 동안 지켜보면서 이행해 나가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나가시겠습니까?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맹세의 우물에서 사람들 사이의 맹세는 언젠가 누군가가 배신함으로 끝이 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약속이 아니라 영존하시는 하나님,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겁니다. 또한 이사야 40장 28절에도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28절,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영존하시는 하나님, 주 곧 땅끝들의 창조자는 기진하지 아니하시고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그분의 명철은 찾을 길이 없도다.
영존하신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영원토록 존재하는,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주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기진맥진하지 아니하시고 피곤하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명철이 한량 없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영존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든든히 붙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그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약속을 하실 뿐만 아니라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루어 나가시고 약속을 깨닫게 하시고 상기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16장 26절에서 이제는 밝히 드러났으며, 뭐가 밝히 드러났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계획, 이것은 구약 시대에는 구체적으로 계시가 되지 않고 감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밝히 드러났으며 신약 시대에는 그 예언의 말씀들이, 하나님의 약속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면서 밝히 드러났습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어떤 하나님이에요? 영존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구약시대에도 계셨고 신약시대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대언자들의 성경 기록들을 통해 믿음에 순종하게 하려고 모든 민족들에게 알려지게 된 신비의 계시에 따라 너희를 굳게 세우실 뿐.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는 감추어져 있던 그 신비의 계시, 구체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과 또 그분을 통해서 신약교회가 형성되는 것과 이런 놀라운 신비의 계시들이 구약시대에는 감추어졌지만 신약시대에는 이제 밝히 드러났다는 겁니다. 구약의 성경 기록들에 기록되어 있던 그 언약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약시대에 약 4,000년, 신약시대에 약 2,000년, 지금 인류 역사가 이렇게 수천 년 동안 내려오는 가운데 누가 이 약속들을 일일이 기억하고 관리하고 이루어 가시느냐? 영존하시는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약속을 맺고도 약속을 잊어버립니다. 약속은 했는데 자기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약속을 지킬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약속은 했는데 마음이 변했습니다. 약속은 했는데 그때는 능력이 있었는데 나중에 약속을 지킬 때 보니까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약속을 이행할 능력이 없어집니다. 사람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나 영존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능력이 무궁무진하십니다. 그분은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언약을 맺으시는 분이요, 언약을 이루어 나가시는 분입니다. 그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불러야 한다는 겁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앞서 이사야 40장에 나온 말씀처럼 모든 것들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살아계십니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초월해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약속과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 나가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영존하십니다. 영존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나와 함께 영원히 거하자. 나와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자. 우리 사람들을 불러주십니다. 우리는 영원한 존재가 아닙니다. 잠시 이 세상에 살다가 채 100년도 못 채우고 그냥 이 세상에서 죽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영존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존하는 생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영존하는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며 우리를 저 영원한 세계로, 영원한 세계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영존하시는 분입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까? 영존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이 어린아이에서 학생이 되고 장년이 되고 노인이 된다고 할지라도 영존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계십니다. 언제나 계시기 때문에 아무 때나 괜찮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뢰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대상이 누굽니까? 어릴 때는 엄마 아빠를 찾습니다. 조금 자라면 힘센 형이나 선생님을 의지합니다. 혹은 친한 친구들에게 기댑니다. 좀 더 나이가 들고 하면은 자식들을 잘 키워놨으니까 자녀들에게 기대고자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지는 못합니다. 언젠가는 부모님이 우리 곁을 떠날 수도 있고, 언젠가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봉양해 주던 자녀들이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친한 친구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배신을 하는 자도 있습니다. 그 사랑과 우정의 관계가 영원하지가 못하다는 겁니다. 영원토록 믿을 만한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돌보고 지켜주실 수가 있습니다. 영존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영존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찬양을 드리고 또한 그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따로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고개 한번 돌리면은 창세기의 사건을 지금도 지켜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똑같이 우리의 미래도 내다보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주목하여 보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모든 것, 시간의 흐름을 뛰어넘어서 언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미리 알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도 미처 예상하지 못한 그런 일들이 돌발적으로 터지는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최선의 해결책을 갖고 계십니다. 영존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든든합니다. 이게 10년, 20년짜리 보험이 아니고요. 영원토록 보장되는, 종신까지만 보장되는 그런 보험이 아니고요. 죽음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낙원에 들어갔을 때 천년왕국 시대를 거쳐서 저 영원한 천국에서까지 영원토록 계속되는 하나님의 보호가 우리와 함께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담대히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길 수가 있습니다. 장래일에 대해서 걱정합니까? 결혼 문제, 취업 문제, 자녀들 문제, 노후 문제 걱정하십니까? 영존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그 당시 예레미야가 대언하던 시기에는 미래가 없었습니다. 소망이 없었습니다. 대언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순종하면 잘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데 너희가 바빌론에게 멸망한다 이 메시지를 선포해야 됩니다. 피할 길이 없습니까? 사람들이 뭘 피할 길은 없다. 바빌론 왕의 멍에를 순순히 매라. 그리고 바빌론에서 70년간 종살이하고 돌아오면은 하나님과 관계가 다시 회복될 수 있다. 순순히 징계를 받으라. 대언자가 좀 좋은 말 해주면 좋을 텐데 해줄 말이 자기도 이것밖에 없습니다.
눈물의 대언자입니다. 사람들이 저 매국노라고 나라 팔아먹을 놈, 하나님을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복을 빌어도 지금 시원찮을 판에 이스라엘 망한다, 유다 왕국 망한다는 메시지만 전하니까 얼마나 대언자도 답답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 민족에 대해서 포기하신 게 아니라 소망을 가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께 반역을 하고 죄와 불법 가운데 오염이 돼가지고 저 바빌론에 가서 좀 정화시켰다가 다시 데려오는 그런 계획은 갖고 계시지만 궁극적인 계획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너희를 향해 내가 생각하는 생각을 내가 아노라. 그것은 평안을 주려는 생각이요 재앙을 주려는 생각이 아니니 곧 기대하던 결말을 너희에게 주려는 것이라. 주가 말하노라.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대해서 하나님이 아무런 계획 없이 그냥 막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스스로의 생각과 계획을 본인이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를 파멸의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계획을 갖고 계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평안을 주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기대하는 결말, 아브라함의 언약이 성취되는 것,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마지막 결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기간이, 우리의 훈련 기간이, 우리를 다루시는 기간이 몇 년이 될지는 알지 못하지만 영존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런 미래에 대한 장기 계획을 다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보살피시며 발걸음을 인도하시며 징계하시고 권면하시고 위로하시며 마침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던 결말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 마지막 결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 우리에게 이득이 되는 선한 결말이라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드리고 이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우리 자신을 내어 맡겨야겠습니다.